네, 오늘은 대둔산을 올랐습니다. 오르는 중간에 딱새와 함께 즐거운 시간도 보냈고요. 마천대에 올라서 인증샷도 남겼습니다.
친구들 다 데리고 와.
인간들은 나의 날개짓에만 관심이 있다. 이게 무슨 새야? 참새는 아닌 것 같아. 박새, 박새. 야, 너는 저 마천대보다 더 유명하다, 야.
누구한테 올까? 아?
대둔산 정상 목전에서. <laughs> 자, 박새야, 땅콩 먹어라.
인간들은 땅콩으로 나를 유혹하지만
야, 많이 먹어봐. 그렇지, 그렇지. 옳지, 옳지.
그럼에도 나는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없다. 나의 날개짓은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기 때문이다.